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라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공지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됐네요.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카페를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라마가 운영하는 라마파크. <laughs> 어, 일단 이 카페가 뭐하는 카페냐? 어, 물론 제 유튜브 채널과 관계가 있는 카페고요. 어, 제가 항상 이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공략이나 강의 영상 등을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게임을 하면서 생기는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많이 댓글을 주시는데, 제가 시원하게 이제 해결을 해드리고 싶은데 항상 뭐 그 영상이나 상황 등을 잘 안 보니까 그 봐야 할 것 같다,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식으로 좀 두루뭉술하게 대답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카페 같은 걸 만들어서 뭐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영상 같은 걸 올려주시면 제가 그 상황 있잖아요, 상황 같은 거. 그럼 제가 이제 그 상황들을 보고 제 생각들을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카페를 만들게 됐어요. 어, 저도 이제 게임을 엄청나게 잘하는 뭐 그런 완전체는 아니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본인의 스타일이랑 맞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무조건 잘한다고 잘 알려주는 거는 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뭐 알려주는 사람이랑 어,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랑 어느 정도 스타일이 또 맞아야 그게 이제 서로서로 비, 비슷한 스타일이니까 뭐 흡수도 어느 정도 잘 되고 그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저의 플레이 스타일을 이해를 해주시고 뭐 좋게 봐주셔가지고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고, 제가 뭐 이제 모든 부분들을 해결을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런 이제 소통 공간을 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페를 만들게 됐습니다. 어, 카페는 뭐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지금은 저도 이제 카페 같은 거 운영을 안 해봐가지고, 물론 이 카페에 이제 영상만 올리는 카페로 관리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뭐 궁극적인 목표는 앞으로 제가 방송도 조금씩 해볼 예정이고, 뭐 그런 간단한 공지사항이나 유튜브에 올리기 번거로운 것들, 뭐 그런 정보들을 좀 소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 말고도 이제 가입하신 모든 분들이 많은 소통으로 좀 재미나게 게임을 즐겨 쓰고자 하는 마음으로 어, 만들었고요. 지금은 뭐 진짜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차차 조금씩 저도 정보들도 좀 올리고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그 영상을 올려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이제 되게 다른 분들도 좀 알만한 좋은 상황들이나 뭐 좋은 정보들은 제가 또 편집을 해서 사용을 또 하고 싶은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올리신 영상 중에서 괜찮은 영상들이나 뭐 정보 같은 게 있으면 제가 양해를 구해서 녹화를 따거나 원본 파일을 따로 받아서 뭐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도 올려서 조금 더 좋은 정보들을 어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가지고 있고요. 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공지사항은 어, 카페 주소는 제가 유튜브 대문이랑 아래 정보 소개에도 같이 적어놓고 할 테니까 카페에도 글을 이제 간단하게 좀 적어놨어요. 뭐 이렇게 몇 개 있진 않은데 <laughs> 어, 간단하게 적어놨으니까 가입해서 뭐 궁금하신 것들 여기다가도 질문해주시고 유튜브 댓글에도 많이 질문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